여러분, 살다 보면 남에게 잘못을 저지르는 수가 있습니다. 부적절하거나 나쁜 언행으로 마음의 상처를 주는 것은 흔히 있는 일입니다. 누군가를 평생 힘들게 할 정도로 큰 잘못을 저지르기도 합니다. 크고 작은 악행은 인간의 어쩔 수 없는 한계인지도 모릅니다. 중요한 것은 사과입니다. 적기에 제대로 사과하고 용서를 받으면 없었던 일처럼 간단하게 해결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과 거부로 용서를 이끌어내지 못해 일이 한없이 꼬이는 경우를 흔하게 봅니다. 사과는 달콤한 복수라고 합니다. 자기 잘못을 깨끗하게 인정하는 것이 마음 편해서일 것입니다. 잘못을 인정하는 것처럼 마음이 가벼워지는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자기가 옳다는 것을 인정받으려고 하는 것처럼 마음에 무거운 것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잘못을 인정하고 용서를 구하는 것은 상대방 못지않게 자신의 마음을 편하게 해줍니다. 관계 정상화의 열쇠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사과에는 다소 용기가 필요하겠지만 주저할 이유는 없습니다. 서양 사람들처럼 I am sorry를 입에 달고 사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죠. 그런데 사과에는 요령이 필요합니다. 시기와 방법, 내용이 적절해야 그 효과가 큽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진정성입니다. 자신의 잘못을 정확히 파악하고 인식하고 진심으로 용서를 빌어야 합니다. 잘못을 제대로 인식하지 않거나 못한 상태에서 사과의 말을 할 경우 금방 진정성을 의심받게 됩니다. 또한 사과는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가급적 빨리 하는 게 오해를 푸는 데 좋습니다.